안녕하세요. 어, 랫츠앵입니다. 오늘은 현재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의 현재 상황과 더불어 제가 항상 보고 있는 지표 위주로 점검을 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비트코인 시총 순위입니다. 칠 위를 기록하고 있네요. 전주차와 차이가 없죠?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Stock-to-Flow 차트입니다. 역시나 아직 매도할 시점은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. 해당 차트상으로는 시월쯤 매도 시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만 일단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.
비트코인 김치 프리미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. 플러스 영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. 전주차는 마이너스였는데 에, 플러스로 전환된 모습이긴 하나 어, 국내와 해외와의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Artcoin Index 지표도 확인해 봐야겠죠? 현 기준 오십오입니다. 전체적으로 알트코인이 많이 올라간 느낌은 들지 않는데 인덱스 지표가 조금씩 높아지는 느낌이네요. 아무래도 이더리움의 상승 대비 떨어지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으며 메이저 알트코인들도 비슷한 흐름인 것 같아요. 문제가 이전과 다르게 잡코인들이 반응이 없어 답답한 모습입니다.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는 별도로 보지 않도록 할게요. 어, 비트코인은 박스권 내 가장 바닥에 위치해 있어서 조금 더 하락이 있을 수 있겠지만 상승적으로 갭이 많아서 어, 다시 올라갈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. 이더리움은 상승 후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라 걱정이 없습니다. 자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번주 금요일 PCE 지표가 있죠. 어, 눈치 보는 시점이라서 어, 현 시점 적극적인 매수 매도는 하지 않아야 하며 어, 결과 발표까지 지켜보는 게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. 조금 더 조정이 온다면 어, 가지고 있는 코인의 평단을 낮추던지 신규 매입으로 이후 상승이 올 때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어, 이후 하락 시 추가 매수가 용이할 수 있으니까 절대 욕심 금지입니다.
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랫츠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 이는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을 의미하며 정보 제공자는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